예, 반갑습니다. 백두현입니다. 어제는 너무 기분 좋은 날이었습니다. 김경수 지사가 칠십칠 일 만에 경남도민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경남도민을 위해, 고성군민을 위해 정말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제가 언론 브리핑을 칠십칠 일 만에 하는 것 같습니다. 칠십칠 일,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브리핑을 하는 이유는 내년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 엑스포 개최, 오늘이 디데이 삼백육십오 일째입니다. 예전에는 성대하게 행사도 했지만 언론사 관계자분들 모시고 내년 엑스포를 어떻게 준비하고 치를 것인가를 설명하는 것이 더 의미 있다는 생각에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첫 번째, 이천이십 년 경남 고성공룡 세계 엑스포 개최 관한 건, 둘째, 군정 주요 현안인 대가저수지 상류지역 개발행위 제한지역 지정 검토의 건, 셋째, 어르신 인공관절 수술비 지원 대상 확대의 건입니다. 먼저 엑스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부터 유월 칠일까지 오십이 일간 당항포에서 개최합니다. 특별 행사장은 쌍조감 군립공원입니다. 관람객 목표는 백십오만 오천 명, 매출 수입은 백십육억 삼천백만 원, 사업비는 육십일억 칠천사백만 원입니다. 주제는 어저께 보고를 받았는데 사라진 공룡 그들의 기약입니다. 주제에 대한 선정 과정은 백 건을 조직위에서 자체 발굴하고 초등, 중학생, 주민, 공무원, 군의원, 관람객 포함 천십삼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고 다섯 건으로 압축하고 또 설문조사하고 최종 결정했습니다. 이번 엑스포의 특이한 점은 첫 번째, 국민입장권 제도 확대 운영을 합니다. 국민들은 예매하지 않아도 되고 현장에서 예매 입장권 수준의 할인 혜택을 줍니다. 이천십육 년도 기준으로 만 육천 원을 만 이천 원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행사 기간 내 읍면 이벤트 지원합니다. 예를 들면 어버이날 행사, 면민체육대회 등 신청하는 면을 찾아가서 공연을 하고 행사장에 오시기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 찾아가는 공연을 준비합니다.
고성군 전체 엑스포 분위기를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당항포에 국한된 행사를 탈피하겠습니다. 엑스포 지원팀 명칭은 예술포차입니다. 세 번째, 엑스포와 지역화폐 연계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도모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기준으로 입장권 오만 원 구입 시 일만 원 지역상품권을 주었는데 상향 조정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각종 수익사업에 국민들을 우선적으로 참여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지역 관광자원 활용, 활용한 체험과 힐링 코스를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대가저수지 상류지역 개발행위 제한지역 지정 추진 검토입니다. 행정용어가 참 어렵습니다. 그냥 개발행위 제한한다고 하면 될 텐데. 이유는 고성군민들의 생명의 젖줄인 대가저수지를 고성군민 전체의 휴식 공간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축산시설 등 주민생활 환경권을 위협하는 무분별한 개발행위로부터 대가저수지 부근을 지키고 싶습니다. 대가저수지 부근에는 세계적인 건축가 성효상 선생님이 설계한 고 제정구 기념관이 들어서고 철새도래지, 연꽃테마공원, 바이오로드, 생태탐방로 등 고성군민들의 힐링 장소입니다. 제한기간은 삼 년이고 칠월 중에 지정고시하겠습니다. 우리 후손들에게 어떠한 고성을 물려줘야 될 것인가 지금은 우리는 고민해야 될 때입니다. 세 번째는 어르신 인공관절 수술비 지원권입니다. 이건 좀 짧게 설명드리면 매년 도의 지원을 받아서 다섯 분이 혜택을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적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올해 예산 오천만 원 확보해서 매년 오십 분 정도의 어르신들의 인공관절 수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 한 분의 어르신도 무릎 통증으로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는 이런 안타까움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제 엑스포에 관련돼서 좀 질문하실 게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이전에 엑스포의 문제점이 무엇인가 자체적으로 한번 고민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가 진짜 남았나? 행사를 하고 나면은 다 남았다라고 하던데 진짜로 투자 대비 수익성이 있었고 경제적으로 남았는가? 저는 별로 그렇지 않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투입된 부분, 유지관리비, 인건비 전부 빼고 계산한 것 같습니다. 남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공무원들이 가다 투입돼서 행정의 공백을 초래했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저는 공무원들이 인정하지 않았던 엑스포였던 것 같습니다. 논의 단계부터 그들만이 결정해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공무원들은 그냥 끌려나가서 행사에 도움만 주는 이런 소품 정도의 역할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볼멘 소리도 많았고 불만도 많았었는데 저희들은 결정을 할 때 공무원 노조와 공무원들과 소통과 의논을 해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반문하고 싶습니다. 이 정도 행사에도 행정 공백이 초래되고 볼멘소리를 하는 공무원은 저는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잘 준비하겠습니다. 세 번째가 당황포, 그들만의 리그였던 것 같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읍민 행사에 찾아가겠습니다. 체육대회 때나 어버이날 행사 때나 요청하는 읍면에는 무조건 다 저희들이 찾아가겠습니다. 그래서 고성군 전체가 엑스포를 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들 수 있는 엑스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성군 전체에 무슨 도움이 됐나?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얼마 전에 고성 공룡시장에 이제 최연석, 오연수, 아, 오세덕, 유현수, 여경래 네 명의 전국적인 셰프들이 왔습니다. 그분들이 하셨던 이야기들, 고성군에서 생산하는 식자재, 식재료에 맛을 더 내기 위해서 양념을 첨가 추가하는 것은 그 식재료에 대한 결례다, 예의에 맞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고성만의 특화된 먹거리 시장 만들어내겠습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고성읍으로 와서 우리 고성만의 특유의 먹거리들 많이 먹고 갈 수 있고 많은 돈을 쓰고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입장권과 고성사랑, 고성사랑 상품권을 유효적절하게 잘 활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숙박을 하는 과정에도 고성사랑 상품권을 쓸 수 있도록 고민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목 선정 과정에도 왜 물이고 왜 빛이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참 많았습니다. 몇몇 사람들이 이 엑스포를 제목을 결정하는데 특정한 사람들이 결정했던 과정이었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천십삼 명이 초등학생, 중학생, 공무원, 군의원, 관람객들 모든 사람들이 논의하고 논의해서 백 건의 제목을 선정하고 또 설문조사에서 다섯 건으로 압축하고 또 최종적으로 한 건으로 압축하는 과정, 제목 선정 과정부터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적궁시와 관련된 공룡화석, 외화 낭비, 예산 낭비하지 않도록 프로그램으로 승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권 강매도 제가 고민을 해봤습니다.
국민들은 사전 예매하지 않아도 혜택을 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천십육 년도 기준으로 만 육천 원이면 만 이천 원 정도의 혜택을 보기 때문에 굳이 무리하게 사전에 예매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강매는 절대 하지 않는다. 국민들에게 하지 않는다. 단 혜택은 준다. 국민들에게. 이 원칙을 지키겠습니다. 제가 해야 될 역할들이 더 많아지지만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익성 높은 사업에 지역민이 배제됐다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지역민들 무조건 우선적으로 수익성 높은 사업에 우선적으로 배려하겠습니다. 그리고 엑스포 행사를 하면서 많은 문화예술 행사를 하면서도 지역의 문화인들이 철저하게 소외되고 배제됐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그분들 중심으로 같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익금, 이익금이 문화예술과 차기 엑스포에 재투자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삼 년 기간의 엑스포 행사가 끝나면은 문화, 문화재단도 만들어 볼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놓은 이익금들은 다시 엑스포를 추진하는 과정에 들어가는 경비로 활용할 것이고, 문화재단을 만들어서 고성군의 문화예술, 문화의 수준을 한 단계 더 높일 수 있는데 예산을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십 일간 더운 여름에 왜 하냐? 그래서 관광객이 가장 많이 오는 사월 십칠일부터 유월 칠일까지 이렇게 오십 일간 날짜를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이전 엑스포는 야간 개장을 계속했던 모양입니다. 이번에는 <clears throat> 금요일, 토요일만 <clears throat> 야간 개장을 하고 사월 말 오월 초 칠 일간만 황금 연휴 그 시기에만 야간 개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돈은 아끼면서 효율성 있는 엑스포를 만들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연이 준 선물, 공룡나라 고성농산물.